유월 십삼일 주평강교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할 수 있다 성경 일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삼 차까지 완주하신 성도님들께서는 성경 읽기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차 성경 읽기는 유월 이십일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진행됩니다. 아직 성경 읽기에 도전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사 차에 새롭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부 예배와 삼 부 예배는 후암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손상률 목사님과 현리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배치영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말씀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큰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최근 예배 중에 휴대전화가 울리는 경우가 잦아졌습니다. 이로 인해 다른 예배자들의 예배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성도님들께서는 예배 전 휴대전화 전원을 꼭 꺼주시고 불가피할 경우에는 무음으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봄학기 제이비에이를 수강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신청 과목을 끝까지 수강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유월 십팔일 금요일까지 수강을 마쳐주시기 바랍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성도의 동정입니다. 자세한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